セラクトールです。
今日のタイトルは
にまんはバカにならないな。
이만엔은 무시할 수 없는데 先生は韓国で運転なさるとき、まあ、日本はこう左側通行で韓国は右側通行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
はい。ええ。はい。あの、今はもうすっかり韓国スタイルに慣れたので、逆に日本に帰った時がちょっと怖いですね。
はい。ああ、なるほど。
はい。で、ちなみに韓国に来る前はイギリスに住んでたんですけれども、イギリスはあの日本と同じで、あの左側通行なんですよね。
はい。
なので、まあ、あの、韓国に来てから本当に韓国スタイルに慣れて、今はもう本当にそっち <laughs> に慣れてしまったという感じですね。
そう。じゃあ日本に帰った時はおっと危ないという瞬間があるということです。
うーん、ちょっと怖いですね。
そうですか。자, 오늘은 자동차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よく聞いてください。
望月さんって車持ってますか？
うん、持ってるよ。何？もしかして車買うの？
悩み中なんですけど、最近友達の車でドライブしていいなと思ったので。
都内だとなくても不便はないけど、あったら生活の幅は広がるよね。
そうなんですよ。ちょっと海行こうって走らせたり、自分だけの空間がある状態で移動できるのは魅力です。でも維持費が。
そうなのよね。一旦買うとずっと一定の出費が発生することにはなるから。
ローンに保険にガソリン代、数年にいっかいある車検、駐車場代なんてにまんですよ。
そっか、賃貸だと駐車場代も追加で払うもんね。にまんはバカにならないな。
はい。でも僕が欲しい車、納車いちねん待ちなんですよ。買うなら早く買わなきゃ。
はちじゅうにページ、表現ノート。一旦何々と。
일단 何々と 일단 뭐뭐 하면 또는 한번 뭐뭐 하면이라는 뜻인데요. 어떤 변화가 한번 일어나거나 어떤 일이 시작되면 다시는 이전 상태로 돌아가지 않는 모양. 일단 뭐뭐를 했다 하면 뭐 이런 표현 있잖아요. 이럴 때 일단 何々と라고 합니다.
うちの子、一旦ゲームし始めるとなかなかやめてくれなくなるのよね。
아, 우리 애는 일단 게임し始めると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은 なかなかやめてくれなくなるのよね. 좀처럼 그만두지 않아.
うちもよ。そこに夫まで加わったりするから子供がさんにんいる感覚よ。
우리도 그래. 게다가 夫まで加わったりするから 남편까지 加わる 가세하니까 子供がさん人いる感覚よ. 아이가 셋 있는 기분이야.
バカにならない。
자, バカ라고 하는 것은 바보잖아요. 그런데 バカにならない 하면은 경시하거나 무시할 수 없다. 가벼이 보아넘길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本気で節約するためにコンビニで買い物するのをやめようと思ってます。
本気で 본격적으로 節約するために 절약하기 위해서 편의점에서 買い物する 편의점에서 물건 사는 걸 그만둘 생각이에요.
コンビニでちょこちょこ買うのってバカにならないんですよね。
편의점에서 ちょこちょこ買う 이것저것 조금 조금 찔끔찔끔 사는 거 있잖아요. 그것이 バカにならない 만만치 않잖아요. 本当にそうですよね。
うーん。
あとコンビニの方が少し高いでしょ。
そうですよね。はい。
スーパーよりはね。はい、今日の会話見てみましょうか。
望月さんって車は持ってますか？
望月씨 차 갖고 계세요?
うん、持ってるよ。何？もしかして車買うの？
응, 있어. 왜? もしかして車買うの? 혹시 차 사려고?
悩み中なんですけど、最近友達の車でドライブしていいなぁと思ったので。
悩み中 고민 중인데요. 최근에 友達の車でドライブして 친구 차로 드라이브 하다가 いいなと思ったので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都内だとなくても不便はないけど、あったら生活の幅は広がるよね。
都内だと 도내라면 즉 도쿄 도내를 말하는 거죠. 도내라면 없어도 불편한 건 없지만 あったら生活の幅は広くなる、広がるよね 이렇게 했죠. 生活の幅 하면은 생활의 폭, 즉 삶의 폭은 広がるよね 넓어지지.
そうなんですよ。ちょっと海行こうって走らせたり、自分だけの空間がある状態で移動できるのは魅力です。
そうなんですよ. 맞아요. ちょっと海行こう. 잠깐 바다에 가자 하고 달리거나 自分だけの空間がある 자신만의 공간이 있는 상태에서 移動できる 이동할 수 있다는 건 魅力です. 매력이죠.
でも、維持費が。
維持費 유지비죠. 그러니까 하지만 유지비가
そうなのよね。一旦買うとずっと一定の出費が発生することにはなるから。
그렇다니까 一旦買うと 일단 사면은 계속 一定の出費が発生する 일정 지출이 발생하게 되니까
ローンに保険にガソリン代、数年に一回ある車検。
ローン 대출에 保険 보험에 ガソリン代 기름값 数年に一回ある車検 몇 년에 한 번 있는 자동차 검사
駐車場代なんてにまんですよ。
주차장 비용은 이만 엔이라니까요.
そっか、賃貸だと駐車場代も追加で払うもんね。
아, 그렇지. 賃貸, 賃貸라고 하는 것은 임대주택을 말합니다. 임대주택이면은 駐車場代, 주차장 비용도 追加で払う, 추가로 내야 하지.
にまんはバカにならないな。
이만엔은 バカにならないな, 무시할 수 없는데.
はい。でも僕が欲しい車、納車いちねん待ちなんですよ。
예, 하지만 제가 갖고 싶은 차, 納車一年待ちなんですよ.納車, 납차, 즉 차를 구매한 사람에게 이제 차가 나와서 건네주는 것을 納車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차를 건네받을 때까지 一年待ち, 일 년 기다려야 해요.
買うなら早く買わなきゃ。
買うなら 살 거면 早く買わなきゃ 빨리 사야죠. 先生、日本は駐車場を確保していないと車買えないんですよね。
はい。うん。そうですね。はい。
일본은 주차장을 내가 확보했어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라는 것을 내지 않으면 차를 구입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차장에 들어가는 비용이 반드시 이렇게 드는 겁니다.
はちじゅうさんページ、スピーキングトレーニング。
자, 오늘의 문형 입에 붙이기는요. バカにならない。
食後、カフェで飲むコーヒー代はいちねんかんとなると決してバカにならない金額だよ。
식후 카페에서 마시는 커피값은 一年間となると일 년이면 決してバカにならない金額. 결코 무시 못할 금액이야.
就活中は面接のための交通費もバカになりませんでした。
就活中, 취업 준비 중에는 面接のための交通費, 면접을 위한 교통비도 バカになりませんでした. 만만치 않았어요.
毎日の昼食代ってバカにならないから、来週からお弁当を持参するつもりです。
毎日の昼食代、昼食代 점심값을 말하죠. 매일 점심값이 バカにならないから 만만치 않아서 다음 주부터는 お弁当を持参するつもりです. 도시락을 싸올 생각이에요. これですね。
はい。
本当に昼食代いちまんウォンとしても二十何万ウォンくらいになるじゃないですか。
うん。そうですね。
土日をね、除いて、これバカになりませんね。
えー、いちねんって考えるともうパソコン変えちゃいますね。
そうですね。
<laughs>
자, 이어서 한 호흡 챌린지입니다.
都内だとなくても不便はない。
都内だと東京都내라면은 없어도 不便はない. 불편한 건 없어.
都内だとなくても不便はないけど、あったら楽だよね。
都내라면 없어도 不便はないけど 불편한 건 없지만 あったら楽だよね. 楽다 편하다. 있으면 편하지.
都内だとなくても不便はないけど、あったら生活の幅は広がるよね。
生活の幅, 이거 삶의 폭, 생활의 폭이니까 삶의 폭 이렇게 의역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あったら 있으면 편한 정도가 아니고 生活の幅は広がるよね. 삶의 폭은 넓어지지. 幅は広がる 확산된다, 넓어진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럼 한 호흡 챌린지 시작해볼까요?
都内だとなくても不便はない。都内だとなくても不便はないけど、あったら楽だよね。都内だとなくても不便はないけど、あったら生活の幅は広がるよね。
자, 이어서 오늘의 대화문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자, 들으실 때요. 두 사람이 어떤 대화를 어떤 표현을 써서 하고 있나 잘 들어보시고요. 또 교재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교재 보시면서 우리말로 된 부분 일본어로 바꿔 말하기 연습 겸해 보시기 바랍니다.
望月さんって車持ってますか？
うん、持ってるよ。何？もしかして車買うの？
悩み中なんですけど、最近友達の車でドライブしていいなと思ったので。
都内だとなくても不便はないけど、あったら生活の幅は広がるよね。
そうなんですよ。ちょっと海行こうって走らせたり、自分だけの空間がある状態で移動できるのは魅力です。でも維持費が。
そうなのよね。一旦買うとずっと一定の出費が発生することにはなるから。
ローンに保険にガソリン代、数年にいっかいある車検、駐車場代なんてにまんですよ。
そっか、賃貸だと駐車場代も追加で払うもんね。にまんはバカにならないな。
はい。でも僕が欲しい車、納車いちねん待ちなんですよ。買うなら早く買わなきゃ。
はちじゅうごページ、日本語の漢字読み。
자, 오늘의 한자는 빌공입니다. 허무하다, 보람 없다.
虚しい。
무나시, 공자를 써서 무나시 이렇게 읽어주는데요.
医者の努力も虚しく、患者を助けることはできなかった。
医者の努力も虚しく 의사의 노력도 덧없이 患者を助けることはできなかった. 환자를 살릴 수는 없었다.
텅 빔, 텅 비어있는 모양을 나타낼 때 空っぽ, 요번에는 공자를 空라고 읽어줬죠.
空っぽ。おかしいな。さっきまであったのに箱の中空っぽだよ。
어, 이상하네. さっきまであったのに 조금 전까지 있었는데 箱の中空っぽだよ. 상자 안이 텅 비었어. 空っぽ 할 때 이거는 텅 비어 있다. 또는 空에는요. 뭐 허세, 허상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가라오케 같은 것은 눈에는 없지만 존재하는 것처럼 음악만 나오는 空のオーケストラ에서 카라오케 이런 표현이 나온 거죠. 알면서 모르는 채 하다 뻔뻔하다라고 할 때는
そらぞらしい。
そらそらしい, 空라고도 읽어주면 하늘을 나타내잖아요. 근데 이게 そらそらしい가 되면은 알면서 모르는 채 하다 뻔뻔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納期遅れにすみませんだけってそらぞらしいと思わない？
納期遅れ, 납기가 지연됨, 즉 납기를 못 맞췄는데 すみませんだけってそらそらしいと思わない?すみません, 아 죄송합니다. 그것밖에 없다니 そらそらしいと思わない? 좀 뻔뻔하지 않아? 그러니까 좀 더 뭔가 이런저런 이유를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そらそらしい. 자, 虚しい,空っぽ,そらそらしい. 물론 하늘이라고 할 때 空. 그래서 하늘색 空色 이렇게도 쓰고 있죠. 이런 말 일본어로 뭐지? 순간적으로 크게 웃는 모습을 보고요. 아우 나 저거 보고 빵 터졌어. 빵 터지다 라고 하죠. 이것은 웃음이 팡 하고 터진다 해서 빵 터지다. 이런 표현이 생겨났다고 하는데 아, 이거 빵 터지다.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궁금하시죠?
爆笑する、えー、または大爆笑する。
아, 爆笑する.爆라는 거는요. 폭발하는 것처럼 폭. 그 다음에 笑는 웃을 소자입니다. 그래서 爆笑する 하면 아주 크게 빵 터지듯 웃는 거. 그 앞에다가 大爆笑する 하면 아주 크게 웃음을 터트리다라는 뜻이 됩니다.
えー、例文としては、あのシーンで大爆笑した。
아, あのシーンで大爆笑した 하면은 야, 나 그 장면에서 완전 빵 터졌어. 이런 표현이 돼요. あのシーンで大爆笑した 완전 빵 터졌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빵 터지다. 爆笑する,大爆笑する. 아우야, 진짜 웃겨. 또 무지 웃겨. 이런 표현도 쓰잖아요.
えー日本語では、まあ、かなりカジュアルな言い方ですけれど、マジウケる、めっちゃ笑える。
아, マジウケる. ウケる라고 하는 거요. 반응이 좋다라는 건데 웃긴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거든요. 그래서 マジウケる.マジ 진짜로 웃긴다. 또는 めっちゃ笑える.笑える는 웃을 수 있다, 웃긴다. めっちゃ 엄청. 그래서 무지 웃긴다 할 때 めっちゃ笑える. 물론 マジウケる나 めっちゃ笑える 이런 표현들이요. 그 비즈니스 석상에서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친숙한 사이에서 격 없는 사이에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あと、あの、最近ですね、まあ、日本の特に若い人の中で、あの、韓国が好きな人とか、まあ、韓国語ちょっと知ってる人っていうのも増えてきてますから、結構そういう若い人の間で、あの、マジウケるって言いたい時に、なんかマジウキョっていう人も、あの、いるってエスエヌエスに書いてありました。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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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huckles> ええ。
私も聞きました。マジ웃겨. 그러니까 マジ는 진짜 일본어잖아요. 웃겨는 우리말이에요. 그래서 マジ웃겨 하면 진짜 웃긴다라는 뜻으로 マジ웃겨라는 것을 젊은이들 사이에 한국을 좋아하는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좀 한국어를 섞어서 쓴다고도 하던데.
うん。あと、えー似た表現としては、つぼるという表現もありますね。
はい. 아, ツボる. ツボる라고 하는 거, ツボ라고 하는 것이요. 급소 또는 혈을 말합니다. 거기에 る를 붙이면은 이게 동사처럼 되는 건데요. 이건 웃게 하는 급소 있잖아요. 거기를 탁 누른 듯이 웃음이 멈추지 않을 때 이거를 ツボる라고도 합니다.
えー、つぼる、ツボにはまる。
아, ツボにはまる라는 표현도 쓰는군요.
例文としては、つぼる動画。あの動画、つぼりすぎて泣いた。
아, ツボる動画 하면 웃긴 동영상. 그러니까 웃음이 멈추지 않는 정말 웃긴 동영상 또는 あの動画ツボりすぎて泣いた. 야, 그 동영상 너무 재밌어서 내가 울었다니까. 울 만큼 정말 재밌었다니까 라고 할 때 ツボりすぎる 이런 표현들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요, 막 웃을 때 웃는 것을 에스엔에스 같은데 크크 또는 히읗 히읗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일본에서는 이런 표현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에스엔에스에?
えーまあ、漢字で、まあ、笑いですね。あの、かっこ笑いっていうふうに、あの、かっこに入れて書いたりですとか、もう本当にこれエスエヌエス上ですけれども、あの、英語の W っていうのありますね。
아,
あれをダブリューダブリューダブリューってやったり。
はい。あ、この W っていうのは笑いのわの頭文字でしょうね。
え、多分そうだと思いますね。はい。
아, 우리가 왜 큐큐 또는 크크 이런 식으로 히읗 히읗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일본에서는요. 어, 그 괄호 안에다가 웃을 소자를 넣어서 かっこ笑い 이런 식으로 붙인다거나 또는 笑い를 영어로 표기했을 때 첫음 W를 써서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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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크크크라든가 히읗 히읗 그런 뜻이 됩니다.
ただ、ちょっとそのダブリューダブリューっていうのは最近はちょっとあんまり使われなくなってきてるようにも思いますけどね。
そうですか。はい、皆さん大変お疲れ様でした。
それでは良い一日。